자, 오늘은 지난 시간에 했던 주기함수의 정적분의 예와 정적분으로 표시된 함수의 미분 예 두 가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지난 시간에 했던 주기함수의 정적분은 주기가 p인 경우에 어떤 실수에서부터 주기 p만큼 정적분을 하더라도 이것은 영부터 주기 p만큼 정적분한 것과 같다. 자, 이 사실을 가지고 어, 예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영부터 이 파이까지 삼 sin x 더하기 이 cosine x의 dx 절대값입니다. 자, 이것은 어, 절대값 안에 있는 수가 값이 부호가 언제 음으로 되는지를 확인을 해서 원래 이걸 나눠줘야 되는데, 삼각함수 합성을 해주면 일단 루트 십삼의 sin의 x 더하기 알파 dx, 그래서 코사인 알파는 루트 십삼분의 삼, 사인 알파는 루트 십삼분의 이. 코사인 알파가 영이 되는 경우가 있어서 이렇게 둘로 어, 적어주긴 하죠. 자, 왜 그런지 과정 설명하지 않겠습니다. 문제는 이게 언제 음이 되냐는 거죠. 근데 지금 이 함수는 주기가 이 파이인 함수고 절대값이 붙는 순간 주기가 파이로 줄어듭니다. 그렇다면 원래 이 적분을 영부터 파이까지와 파이부터 이 파이까지로 나눠야 하는데 주기가 파이인 함수기 때문에 이것을 어, 윗끝과 아래끝을 다 주기 p만큼을 빼주면 영부터 파이까지, 이게 크기가 파이잖아요. 그러니까 영부터 파이까지 정적분한 것과 같아서 이것은 결국 영부터 파이까지의 두 배의 정적분이 됩니다. 원래 어떤 함수였냐면은 루트 십삼의 사인의 x 더하기 알파 dx 이렇게 생긴 함수였죠. 자, 루트 십삼도 앞으로 빼주고, 자, 영부터 파이까지의 사인의 x 더하기 알파 절대값의 dx. 자, 치환을 좀 해봅시다. 루트 십삼의 사인의 t의 dt. 지금 t는 뭡니까? x 더하기 알파입니다. 그러면 x가 파이일 때는 파이 더하기 알파, x가 영일 때는 알파 이렇게 되죠. 자, 이때도 이 구간 크기가 얼마입니까? 파이죠. 파이. 어, 근데 이 함수 여전히 주기가 파이잖아요.
주기가 파이. 따라서 이거는 이 루트 십삼에 영부터 파이까지의 sin t dt. 그런데 해당 구간에서 절대값 필요 없으니까 이거는 이 루트 십삼에 영부터 파이까지 sin t dt. 이 루트 십삼에 코사인 t 파이 영. 이건 여러분 계산할 수 있죠.